안녕하세요, 굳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진욱이라고 합니다.
네, 목소리 약간 팍 떨린다 너. <laughs> 자, 여기 진욱이라고 에어컨 하는 동생이에요. 우리 같이 보드도 타고 그랬던 동생인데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이거 더스트건이거든요. M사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제가 또 M사에 이제 전 되게 애정하는 브랜드라. <laughs> 여기는 주피터, 예, 주피터라고 이 주피터에서 비슷하게 생긴 송풍건이 나왔어요. 이거를 더스트건? 뭐 그렇게 부르더라고.
더스트건. 네.
근데 이게 상당히 되게 유용해요, 우리 에어컨 설치하시는 분들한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에 콤프가 있어서 이 콤프로 공구 정비를 하는데, 차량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뭐 이거 뭐야, 송풍기도 가지고 다닐 필요 없고 요거 하나 있으면 됩니다.
네. 이거면 충분히, 아, 맞아요.
어느 정도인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일단 아답터가 하나 들어있네요.
자, 이거는 아답터 하나.
아답터에 요거는 이제 충전 아답터고, 배터리,
네. 이거는 배터리 팩에 들어있는, 네, 배터리.
그냥 배터리야.
네.
18V 배터리인데 여기 아답터가 들어있는 이유가 있어. 이 충전이 아답터를 꽂아서 하는 방식.
아, 이거 머리 좋다.
여기다가 <laughs> 그러니까 이 충전기 상당히 슬림하게 갖고 다닐 수 있겠지.
<laughs> 네.
자, 그리고 뭐가 많이 들어있다.
그리고 노즐. 네, 노즐이,
자, 아답터, 이 노즐.
네, 노즐 앞에 노즐.
아, 그렇지. 이런 거는 바람이 양쪽으로 퍼져나가게 돼 있네. 되게 특이하다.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요 헤드 부분에 끼는 거야?
아니요, 이거 보면은 뒤쪽에 해서 뭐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는 아직.
그러면 이렇게 빨아들이니까 청소기 기능 같은 거 되는 거고.
그쵸. 네.
야, 이건 대박이다. 이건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 위해서 나온 것 같은데?
네, 앞에 해가지고 저거 드레인.
너 이거 어디다 쓸 거야?
<laughs> 네.
드레인 안쪽에서 밀 때는 앞에다가 달아서 쏴주고, 빨 때, 우리 빨아야 될 때도 있잖아.
뒤에서 그러면은 뒤에다가 이거 양쪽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이거는 이런 거 끼는 거고.
아, 이거 호수가 그냥 바로 들어가는 아답터 아니냐 혹시? 돌리면? 맞네.
아, 맞네, 맞네.
야, 아, 방향.
이거네.
그치. 안으로 들어가지 이제.
네.
오케이.
물렸어요, 물렸어요.
든든하지?
네.
오케이. 그리고 빨아들여?
오, <laughs>
돼. 그러면 뭐 요거를 여기다가 하고 또 요거, 아, 너 진짜 이렇게 후지냐.
아니죠. 제가 봤을 때.
이거 딱 여기 딱 돌아갈 거 아니야.
아, 이거 흡입.
그렇지.
저기 토출, 여긴 흡입.
야, 이거는 완전 이거 서비스 공구인데?
이거 좋다, 이거. 네.
여기다가 이거 노즐 들어갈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근데 이제 물이 이쪽으로 전달될 수도 있는데 그게 좋은 것 같아. 딱 봐도 투명하잖아.
네.
물 여기까지 딱 보이면 딱 멈춰갖고 다시 빼고.
이물질이 보여서 이게,
이게 여기가 투명하니까 충분히
예.
됐었구만. <laughs> 충분히 그런 작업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가장 높은 활용도는
잡먼지들 털 때 우리 공구나 이런데, 예, 공구 정비.
공구 정비, 공구통 정비하고 뭐 먼지 묻은 거 털어내고 현장에서.
네.
이게 기존에 나도 송풍기를 써봤는데 브랜드 거 쓰거든.
네.
근데 좀 저렴한 중국산들 있잖아. 몇만 원 안 하는데 그런 거 써도 충분히 다 그냥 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힘은 나오기 때문에 괜찮더라고.
네. 맞아요. 네.
근데 이 더스트건도 내가 쏴볼게. 한번 맞아봐. 꽤 세지? 이 정도면은 공구통 같은 거 터는 거 충분히 가능하고, 자, 18V 배터리 사용할 수 있고, 무게는 그렇게 부담스러운 무게는 아닙니다. 지금 요게 여러 가지 아답터가 있는데 보니까 뭐 이건 튜브에 바람 넣는 거고, 요런 거는 내가
이게 조금 더, 네, 여러 가지 아답터. 이거는 차량 물기. 세차하고 나서 물기 털어내잖아요. 그래서 세차하시는 분들이 이걸 산대.
그걸
더스트건을.
나는 최고의 노즐은 요거.
저는 이거.
이거?
네, 저는 이게 세더라고요.
아, 이게 모여서 나가니까 바람이 세?
네, 네.
요렇게 생긴 노즐이 요 안에 있는데 요걸로 하면 더 좋답니다. 제가 가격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사실 좀 가렸어요. 너무 이거 브랜드를 비하하고 뭐 그러는 것 같아서 그랬는데, 사실 이거 좀 자세히 보면은 퀄리티의 차이가 느껴집니다.
퀄리티. 네.
마감이 훨씬 깔끔하고 사출하고 나온 이 찌끄러미가 그대로 남아있어.
네.
이런 거를 제거하는 게 일일이 사람이 한단 말이야, 거의.
그쵸.
그러니까 인건비가 들어갔겠지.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마감 상태를 보면은 아, 역시 비싸다. 비싸니까 좋다. 요게 얼마?
이게 지금 한 대충 한 18만 원 정도 평균. 네.
베어툴.
베어툴.
사실 나도 이거 <laughs> 지난주에 샀단 말이야. 지금 샀는데 오늘 이걸 본 거야. 이게 지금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여러분,
59,000원.
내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그래서 비교를 좀 해보려고 나름 비교를 해봤어요. 너 이거 약간 차이 있는데 요거는 좀 커.
네.
자, 봐봐. 여기에 버튼이 있더라고. 모드 버튼.
네.
여기도 있잖아.
네.
그래서 키고, 4단계로 조절이 돼. 자, 그리고 자, 우리의 주피터.
단계 변화 맞아요?
얘는 조절이 되고 얘는 이 모터 회전 속도 조절은 안 된다.
네.
얘는 항상 최고 파워니까 최고 파워로 했을 때 소리 들어봐. 자, 요거 마찬가지 브러시리스 모터긴 한데, 야, 이거 모터 좀 싼 거 들어갔어, 이거보다.
약간 거친 느낌?
<laughs> 가성비를 원한다면 주피터.
네.
그리고 아, 모르겠다, 나는 환자다, 그러면 <laughs> 이거. 근데 세 개를 산다 지금. <laughs> 세 개를 사고도 하드를 빨면서 집에 갈 수 있다. 우리 이제 초보 기사님들은 차량밖에 없잖아.
네.
그럼 나도 옛날 생각해 보면은 이 쉬는 날 주말에 이제 호수공원이라든지 집 근처 공원 가갖고 차 다 열어놓고 막 펼쳐놓고 동배관 까고 막 진짜 공구 작업만 했다 하면은 먼지 엄청 쌓이잖아.
맞아요. 그리고 실내에서 작업할 때 좋더라고요. 가지고 있으면.
그치. 실외는 뭐 항상
탁탁탁 털면서 하면은 깨끗하게 딱 정리가 되더라고요.
딱 끝내놓고, 우리 왜 요즘에는 블로그도 하고 이걸로 사진 찍어서 홍보해야 되니까 인스타도 하고 하잖아.
해보니까. 네. 네.
그러면 설치 현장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돼 있어야 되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샥 먼지 다 불어내고 깔끔하게 해갖고 탁 한 장 찍어서 올리면 좋잖아.
맞아요. 이건 딱 드릴 같아가지고 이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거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하고 기존에 M사 배터리가 또 호환이 다 되고, 또 이렇게 배터리 포함 모델도 있어.
네. 다 호환? 네.
요거는 조금 더 가격이 배터리 값 더 들어가는 거지, 아답터랑.
네, 그쵸.
그래도 가성비 엄청 좋고, D사랑 빨간 M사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laughs>
<laughs> 이게 워낙 점유율이 높아.
아,
그래서 그분들의 그러면 어떻게 할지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아답터 요즘 많이 나오잖아.
아답터.
이거 진짜 D사랑 M사는 세계적으로 인정했나 봐. 아답터도 공용으로 나온다 이제. <laughs> 그러면 요거를 나는 한 번도 껴본 적 없거든. 아, 여기다가 먼저 이걸 껴서 이게 이제 빨간 M사 배터리거든.
그래서 네.
<laughs> 쉐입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자, 배터리 하나, 아답터 사용 시 무게는 별로 안 늘어.
네.
아답터 무게는 되게 가벼운 편이라. 요 정도 소개해 드렸으면 다들 필요하신 분들은 알아서 구매하실 것 같고, 이걸로 내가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뭐 공구통 털어내는 거야 뭐. 당연히 잘 될 거고, 이게 이제 제가 사용하는 매니폴드 호스 담아놓는 통인데요. 이게 이제 사용했던 호스들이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냥 놓으면은 안에 오일이 생겨.
제가 지금 여기 오기 전에 그걸 집에서 하고 왔어요.
이걸로?
이걸로.
그렇지. 항상 바닥 아니면은 이렇게 딴 쪽으로, 사람 없는 쪽으로 해서 여기를
네, 나와요, 잘.
이렇게 해서 불어서 오일도 좀 제거를 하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그냥 가볍게 쓰실 분들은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아, 난 그래도 좋은 거 쓸 거야, 야, 내가 하루에 나가면 일당이 얼만데, 이런 분들은 <laughs> 아, 이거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사용했던 이 주피터 송풍기는요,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세 분한테는, 그렇죠, 두 분한테는
베어툴. 배터리가 포함된 풀 패키지.
아, 예, 그렇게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이렇게 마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사실 영상을 찍는 그 상황에 제가 좀 흥분을 너무 많이 하기도 했고, 동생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전달해야 될 중요한 정보도 좀 전달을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하고 또 알려드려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요 마키다랑의 비교는 이런 부분도 좀 보세요, 여러분. 자, 클립을 할 수 있어요, 오리지널은. 그리고 이 부분에 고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한참 동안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버튼이 있고 없고도 상당히 크겠죠. 자, 그리고 모드 요거 조절하는 거 보셨죠, 다들? 바람의 세기를 모드를 4단계로 해서 조절을 할 수 있었어요. 뭐 그 밖에도 제품의 퀄리티라든지 마감이 당연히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제품에서 좀 알려드려야 될 부분 뭐가 있냐면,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아답터들을 제공을 하는데요. 제가 좀 만져보니까 요거를 사용을 하는 것보다 이게 제가 이 끝에를 좀 잘라냈습니다. 이게 이렇게 결합 상태가 완벽한 게 아니라서 틈이 좀 있어요. 그래서 바람에 손실이 있어서 혹시라도 뭐 좁은 틈에 먼지를 불어낸다거나 하는 사용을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해보십시오. 자, 요거 튜브에 바람 넣고 바람 뺄 때 사용하는 그건데 여기다가 깊이 찔러 넣으세요. 어차피 이거 좀 유연해서 이렇게 찔러 넣으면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꽉 껴지니까 이 상태로 장착을 하고 쏘면은 훨씬 이 바람이 잘 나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른 채널. 제가 이 제품이 괜찮다고 생각했었던 이유는 초보기사님들 차량밖에 없고 창고 없는데 공구통에 먼지 털어내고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기타 다른 용도로도 여러 가지 활용을 하실 분들은 이런 좀 가격이 있는 좋은 제품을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송풍기가 있다면 송풍기를 활용하셔도 문제는 없으니까요. 송풍기 없고 뭐 이런 거 없는 분들 중에 먼지 털 게 없다 이런 분들 한번 구매해서 사용을 해 보십시오. 자, 그럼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